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잘 살아오셨지요? 그렇게 여러분이 잘 살아오셨을 것이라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은혜로운 기도 시간, 이 시간 참여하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늘 들려주시곤 합니다. 기도하는 백성은 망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하는 백성을 하나님은 지키시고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하나님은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 모아서 함께 하루를 마무리하는 은혜로운 기도에 참여해 주시기를 다시 한 번 더 부탁합니다. 우리는 올 한 해 동안 이사야 43장 19절에서 21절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교우들과 성도들과 또 저와 함께 올해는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노력하고 함께 마음을 모으고 싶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내가 반드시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겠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에서 물을, 사막에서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들을 마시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하나님 우리에게 마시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충만하게 누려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감사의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위로받기보다는, 격려를 받기보다는 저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돌보며 기도하게 하시고 격려하게 하시니 이 또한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교회의 회복, 가정의 회복, 사업의 회복, 믿음의 회복, 건강의 회복, 예배의 회복을 바라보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잠시 오늘 하루를 살면서 주님 앞에 감사한 것 짧게 주님 앞에 기도 올리시기를 부탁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올린 감사의 내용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더 풍성한 은혜로 갚아주실 것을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 시간 도우심을 바라는 기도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뇌 부분의 시술을 앞둔 지체가 있습니다. 특별히 본인의 마음과 주변에서 이렇게 노심초사하는 가족의 마음에 평안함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술이 잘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마취하는 과정과 깨어나는 과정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수술이 끝나고 난 다음에 회복이 잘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복 주시고 후유증이 없이 잘 치료되어서 활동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배수경 우리 귀한 지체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출산을 앞두고 있는 귀한 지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순산하도록 하나님이 복 주시옵소서. 산모와 아이가 강건하도록 은혜를 주시고 귀한 아이의 출생이 주변의 사람들과 또 온 가족들에게 큰 기쁨이 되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귀한 정한샘 자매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강건하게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지금 우리 기도 제목에 해당하는 두 분을 위한 기도도 짧게 한 번 더 올려주시고요. 특별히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가 있으면 지금 여러분이 한번 주님 앞에 기도 올려주시기를 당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기도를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생룡동의 교회 건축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이 성숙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충만하여져서 인적 자원이나 물적 자원이 풍성하게 공급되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2023년 한 해 동안 저희 교회가 섬길 선교지 8곳, 국내 교회 4곳, 기관 후원 5곳을 저희들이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필요 적절하게 물질이 잘 공급되어져서 이런 일이 차질 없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일에 저희가 동역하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기능적인 5개 목장을 저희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목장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역이 잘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 교회가 매주마다 다른 형태의 예배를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일도 잘 이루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구하는 일에 더 집중하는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기도 제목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이나 또 여러분 자신이나 분명히 하나님께서 꼭 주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바라는 기도 제목, 이 시간 짧은 시간 되겠습니다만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기도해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치유를 위한 기도 같이 올려드리고 싶은데요. 특별히 지금 나와 있는 이 기도 제목들은 우리 교우들이 안고 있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바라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 기도에 참여하신 분들 중에 아픈 부위가 있으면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저희를 치유하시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저희 성도들 가운데 대상포진, 뇌경색, 공황장애, 당뇨, 고혈압, 관절염, 디스크, 발뒤꿈치, 위통, 불안감, 우울증, 무기력, 비관적인 생각, 자살 충동 이런 것들을 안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을 치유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귀하신 능력으로 저희들이 다시 한번 새롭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연약함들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굴복당하고 속히 떠나갈지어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서 이 모든 악한 것들, 모든 연약한 것들이 지금 속히 굴복당하고 떠나갈지어다. 주님, 사랑하는 저희들을, 사랑하는 저희들의 지체들을 지켜주옵소서. 하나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저희의 체질을 하시는 하나님께서 속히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이 확신하시죠? 여러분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짧은 시간이 되겠습니다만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해 주시기를 당부합니다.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오늘 저녁 함께 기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 새로워지고 우리를 평안케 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밤 평안한 밤이 되시고요. 주님과 더불어 새로운 일을 꿈꾸는 복된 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샬롬.